안녕하십니까. 땡치리의 땡치리입니다. 이게 뭘까요? 색깔이 틀리죠? 일반 계란이 아니에요. 청란이라고, 청란. 이거 비싼 거요. 이거 저기 우리 집에서 우리 아버님이 이제 키우시는 거고, 제가 그 1,000개를 사다 드렸어요. 그러고 저 옆당이 저쪽 저 친구가 또 선물, 자기도 청란 키운다고 또 주더라고요. 근데 처음으로 삶아 먹는 거 먹어보는 거예요. 봐봐요. 색깔이요. 시퍼렇죠. 삼촌 오늘, 아우, 오늘 저기 풀약 주느라 고생 많았어요. 한마디 하셔요.
풀약 많이 했어요.
<laughs> 낮술 먹으면서 우리 잘 했죠, 오늘?
아, 대충 멋있게 잘했어요.
그래, 우리 큰일 했어요. 물도 이짝으로다가 잘 우리가 원하는 대로 물도 끌어오고, 또 손님 오셔갖고 또 저 삼겹살도 꺼먹고 그렇게 했습니다.
했어요. 했어요.
아유, 맛있겠다.